경남도교육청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현장 어려움 등을 파악하고자 올해의 지역교육 업무협의회를 시작했습니다. 박종훈 경남도교육감은 어제 밀양교육지원청을 시작으로 열여덟 개 교육지원청을 순차적으로 찾을 계획입니다. 이번 지역교육 업무협의회에서는 등교 수업에 집중하는 학교 교직원을 제외한 교육지원청 직원을 대상으로 학교 지원 활동 점검과 코로나십구 이후 교육기관의 새로운 역할 등을 모색합니다. 특히 생활 속 거리두기 정부 지침에 따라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한 가운데 협의회 참석 인원을 최소화하고 외부인과의 접촉도 최소화한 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교육지원청의 공감협의회 방식으로 운영해 소속 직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며 현장 지원을 강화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주도해 나갈 계획입니다. 박 교육감은 이번 협의회를 통해 현장 지원 현황과 추가 지원 방안 논의로 빈틈없는 지원 체제를 정비해 경남의 모든 학생들이 보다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뜻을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